네, 원래도 성숙하지만 더 성숙해진 희현입니다.
Yeah, 다가오지 말라고 다시 한번 경고해. 그녀에게 한 번 더 한 번 더. 어차피 네가 지는 게임이니까 뒤로 한 발자국 더 물러서 물러서 yeah. 다가오지 말라고 다시 한번 경고해. 그녀에게 한 번 더 한 번 더.
나이라는 꼬리표는 늘 값어치를 안 해. 어린애 아니야. 무거워진 내 행동의 값에 눌리는 두 어깨는 날 일어설 수 없게 해. 행동의 대가는 생각보다 비싼 듯해. 어릴 땐 그랬지. 뭐든지 내 맘대로 철없이. 겁이란 단어 따윈 몰라. 그냥 덤벼봤지. 그래 그땐 그랬지. 지금은 어떤지. 더 이상 내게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.
We gon' we gon' get it poppin', we gon' we gon' get it poppin'. 잘 나가는 건 그래 내가 가려운 건 흉모. 그 내가 가져가니까 네가 꽉 쥐는 건 휴머. 이 페이스북 한 번 시간 따위 난 조과 follow. 듣기만 해도 가편다도 wanna follow.
상상의 존재 패션 말로만 터니까 느끼는 건 없지. 그녀들은 내가 슈퍼카를 타고 지나가도 안 타고 비워.
다 내 맘대로 다 내 맘대로. 분명 있을 거야 내가 안 입고 온 애들. 꼴 보기 싫어 악착같이 받아냈지 애를. 내가 할 말이 많아 좀 더 서둘러봐 better. 인정 못 받는 I'm a born hater. 피할 이유 없지. 곰팡이 채취가 배인가 살배치. 부모님 걱정 뒤로 성공할 거라 위로. 부끄러움은 성공 못한 다음으로 미뤄. 쳐버리는 열여섯 진상 부린 어른들을 보며 배웠지. 마치로 모든 나이들 넌 날 팔 아래 두길 바라겠지. 나이로 날 공경하는 그런 발 버릇없는 아이돌.
네, 여기 한번 보고.
음, 희현이 뽑아주세요.
으아!
오빠, 빨리 일어나. 나 배고파. 밥 해줘. 응? 밥 해줘, 돼지야.
아, 아, 띠드버거, 띠드버거 사주세요. 희현이 니트, 니트. 희현이 홍차라떼 사주세요, 언니. 여러분 하트 눌러주세요.
많이 봐주세요.
어, 음, 음. 희현이 사탕 주세요. 응. 희현이랑 한입 해요.
다이아에서 제일 귀여운 캐시입니다. <laughs> 나쁜 자식. 어디까지 내려가? 어디까지 내려갈 수 있는데? 더 이상 내려갈 것도 붙잡을 것도 없어! 야!
그래서?
그래서 내가 지금 눈에 뵈는 게 없어, 이 자식아! 내가 네 뒤치다꺼리하면서 어떻게 살아왔는데 이제 와서 뭐? 이깟 기집애 때문에 네가 날 버려! 네 뒤치다꺼리 해준 것도 다 나고 삐뚤어진 널 받아준 것도 나야! 넌 나 못 버려. 내가 그렇게 안 봐!
야, 걔야 우리 둘 다 가면 무조건 가지. 근데 이 자식이 아까부터 자꾸 나를 놀려. 너 일로 와.
아, 아 미안해. 나 아, 놀아.
아, 근데 왜 이러는 거야. 우리 오늘 은지네 집 가볼까?
남자친구한테 손을 대!
이건 또 뭐야? 이건 또 뭐냐고?
앞으로 너 괴롭히는 사람들 있으면 내가 가만두지 않을 테니까 걱정하지 마. 알았지? 가자. 널 괴롭히는 사람 있으면 내가 가만 안 둘 거야.
야, 너 사람 치겠다? 어? 아, 치겠어.
아유, 아유 진짜.
쳐봐. 쳐봐.
진짜 확 친다 진짜.
야, 시원하게 쳐봐. 아이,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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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그래? 아, 제발 좀 놔줘.
어, 어, 선배님.
안녕하세요.
어, 안녕. 너네 다음 달에 데뷔한다며.
네.
축하해. 응원할게.
감사합니다.
널 생각하다 잠이 들어 나도 모르게 또 미소가 번져 베이비. 너도 나와 같은 맘일까? 하루 종일 너만 떠오르잖아. 네 생각으로 가득 찬 날 이런 내 맘 들킬까봐 아무 말도 못해. 어제처럼 꿈에서 만나 네 손을 꼭 잡고 매일 너와 함께 할 거야. 매일 밤 널 기다려. 오늘도 내 꿈속에 나타나줘. 약속해. 매일매일 꿈에서 만나 네 품에 꽉 안겨 너와 함께.